안녕하세요. 뽀빠이빠이입니다.
오늘은 대구 아이들과 가기 좋은 곳 건담베이스 대구점에 다녀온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영업시간과 주차 안내입니다. 확인하고 참고하셔서 방문하세요.
문제집을 한 권 다 풀어서 건담 하나 사주러 왔습니다.
가자. 원피스 피규어 일로 옮겼네. 저희 여기 한 달에 한 번 이상 오는 것 같아.
그러니까 포인트도 꽤 많이 쌓았을걸?
집에 진열장 이거 하나 놨으면 좋겠네.
이거 플라스틱인데.
원피스가 인기가 많나?
이제
응.
요 뽑기를 하고 세차 건담을 살 수
맞아. 슈아 설명 좀 해줄래? 뭐 아는 거 있어?
아는 게 이거는 건담 브레이크고.
응.
나 뽑기 할 거야. 뽑기
어디?
볼 MG다.
볼 MG?
볼이
야, 쟤는 부품도 훨씬 많네.
MG인데 볼이네 얘가? 약간 볼이네.
품절 아니야? 것 같아요. 클리어들 예쁜 것 같아. 건담 베이스 추천 상품.
그러면 한번
클리어.
이거는 랜덤이라서
뽑기구나.
야, 건담 베이스 일본도 가격은 싸진 않더라.
여기 안에 있는 것 중에 한 개 나올 거야. 유나는 어느 거 하고 뽑기 하고 싶어, 이거 하고 싶어?
귀엽다.
볼 MG 버전.
아까 유나 할 만한 거 하나 있던데. 응.
제 말은 저는 요게 16,000원이거든요.
어.
2,000원짜리 요거를
그게 뭔데? SD?
요거는 SDCS인데 그 관절 움직이는 프레임도 있고 아닌 프레임도 있고.
어. 아하. 그래서 그걸 사면 뽑기를 못하고?
제가 2만 원이 있으니까 이거를 사면 2,000원짜리 뽑기를 할 수 있고 이걸 사면 건담 머리 그 해치 열리는 그 6,000원짜리 뽑기를 할 수 있고 뭐가 나.
어.
티니핑 찾으러 가보자. 티니핑.
요런 피규어들.
아, 안 예쁜데. 저건 이쁘다, 뒤에. 저거 하얀색.
하얀색? 아, 그렇네. 천사같이.
저 거치대도 올릴 수 있고.
예쁘네.
근데 시우가 좋아하는 건담 종류가 딱 정해져 있어. 그러니까 악당 같은 건 안 좋아하고.
응. 시우 윙 건담 좋아하고.
그러니까 주인공만 좋아하는 거야. 악당은 싫어하고.
슈안, 입문용 건담 추천해 줄 만한 거 있나? 초등학생 입문용 건담.
정도라면
SG 안 괜찮나? 네가 지금 들고 있는 거.
SD는
따로 있다.
엄마, 엄마 이리 와봐.
예쁘긴 얘가 예쁜데 토끼같이 생기네.
아, 잉어킹 봐.
있어. 있을걸요?
포켓몬고가 다시 나오네.
먹는다.
7,800원짜리 저거 있잖아요.
아, 포켓몬고래, 포켓몬스터가.
이런 거 좀 걸건 이거 유나 이런 거 사주면 이쁠 것 같은데.
예쁘네.
이 타고 있는 저런 애들인 것 같아.
관절도 움직이고.
건담 헤드도 나오고
야, 저런 거 사. 엄청 멋있네. 어설픈 거 하지 말고. 에이, 이거 안 괜찮나?
이거는 6,000원 건담 헤드.
21,600. 아, 품절이네.
건담 헤드.
봤을 때 봤다.
아야.
아, 귀여워. 얘는 뭐야?
네?
포켓걸이야? Let's go. 너무 흔들면 안 돼.
여기 여기가 주차해 있어. 이건 뭐야?
헤드로 보면
엄마, 얘 너무 귀여워.
뽑기를 이쪽으로 옮겼네요.
유나야, 너 포켓몬 안 할래?
한번 했는데 7,000원에 6,000원짜리 뽑아서요.
7,000원에 6,000원짜리가 나왔어.
피카츄가 좀 안 이쁜데, 유나야.
피카츄, 신군이는 뭐 샀어?
저 이거 건담이요.
다 샀나, 이제? 니 보긴 안 해도 되겠지?
야, 조립은 내일 하자.
나는 벌써 저기
아, 내일.
아.
내일 아빠 없을 때.
아빠 없을 때.
구매하실 때 멤버십 가입하시면 쿠폰 많이 들어있으니까 멤버십 꼭 가입해서 구매해보세요.